어삼쉬사 플러스 수학1 삼각함수 81번. 자, 원점 O와 5, 마이너스 12가 이루고 있는 동경 OP에 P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얘기했으니까 지금 5, 마이너스 12. 그러면 여기는 13. 문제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 그랬으니까 13분의 마이너스 12 플러스 5를 물어본 거죠. 답은 마이너스 13분의 7. 자, 두 번째 문제는 사인이 2분의 파이 만나면 코사인으로 바뀌고 이거는 음수다라고 얘기했고요. 사인은 2분의 파이 필요 없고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겠지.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2분의 1 코사인 세타. 다시 말해서 탄젠트 세타가 얼마라는 겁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코사인과 탄젠트가 음수 나왔으니까 제 몇 사분면에? 제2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다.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여기는 루트 5 되겠고요. 문제는 사인 물어봤으니까 루트 5분의 1. 답은 5분의 루트 5 되겠습니다. 83번. 자, 3분의 2파이, 4분의 파이 잘 나와 있고요. 세 점 A, B, D를 지나가는 원을 S1이라고 할 거고 B, C, D를 지나가는 원을 S2라고 얘기할 건데 얘 반지름을 R1이라고 얘기하면 얘는 R1 제곱 파이, 얘는 R2 제곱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결국 R1의 제곱분의 R2의 제곱이 얼마니를 물어보는 거니까 사인법칙 가면 되겠다. 누구를 기준으로? 선분 BD를 기준으로 삼각형 ABD에서는 BD는 2R1 곱하기 2분의 루트 3 될 거고요. 자, 반대쪽에서 BCD 삼각형에서는 2R2 곱하기 2분의 루트 2 갈 거니까 자, 2는 약분이 될 거니 문제가 지금 R1분의 R2 전체 제곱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2분의 루트 3 될 테니 답은 얼마? 2분의 3 되겠다. 84번 x가 0에서 5파이까지 움직인다. fx가 2배 코사인 2분의 파이 x 그랬는데 요거 주기 따지면 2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2니까 주기가 4였다는 거. x가 a일 때 최소, x가 b일 때 최대 그랬으니까 그림 잠깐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니까 여기서 이렇게가 지금 한 사이클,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요. 얘가 4가 될 건데 5까지 그려라 그랬으니까 여기까지 그리면 되겠다. 그러면 문제는 누구일 때 최대야? 그치, 요거 4일 때 최대인 거죠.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4, 최대값 2 될 거고요. 누구일 때 최소야? 2일 때 최소고 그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되는 건데 문제는 이 두 점을 연결하는 뭘 구하라고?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2분의 4가 되어서 답은 2가 되겠습니다. 85번 삼각형 ABC가 있고요. 하나 아무렇게나 하나 그려놓겠습니다. 각 BAC가 120도니까 여기를 좀 크게 A, B 길이는 3이고요. BC의 길이는 루트 19 될 거고요. 문제는 삼각형의 넓이니까 AC 먼저 알려고 19는 해서 우리 코사인 법칙 갑니다. 자, 3, 3은 9, AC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AC 곱하기 코사인 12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네요. 자, AC의 제곱 플러스 3AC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10은 0 될 거고 5 곱하기 2 뿔마 그렇다면 3분의 AC는 얼마? 2 될 거니 문제는 이제 넓이 구하면 되겠네. 2분의 1 곱하기 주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끼인각 2분의 루트 3 해서 거기다 계산을 먼저 해보면 쓱 약분되니까 2분의 3 루트 3 나올 텐데 8배 곱하기 이걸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4분의 27 될 거고요. 쓱 약분하고 나면 답은 얼마? 54 되겠습니다.
86번. 자, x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 다시 말해서 제1사분면의 각일 때 1 플러스 탄젠트 x는 코사인 제곱분의 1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원래 우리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은 1 알고 있죠? 이거 양변을 코제곱으로 나누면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뭐가 되는 거야? 코제곱분의 1이 되어서 저식은 1 플러스 탄젠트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이렇게 써 있는 거랑 같죠? 그러면 0과 2분의 파이 사이였으니까 탄젠트 x는 0이 될 수는 없고 얼마가 된다? 1이 되는 거니 답은 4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87번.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 자, 싸 더하기 코는 3분의 2 되겠고요. 싸코는 3분의 k가 될 건데 문제는 k를 구해라. 그러면 앞에 있는 거 싸 더하기 코 또는 싸마코를 완전 제곱하면 되죠. 싸제곱 더하기 코제곱은 1 될 거고요. 2싸코 대신에 2싸코 대신에 곱하기 3분의 k 들어갔더니 제곱하면 9분의 4 되더라. 자, 그럼 3분의 2k가 넘기니까 마이너스 9분의 5 될 거고요. 쓱쓱 약분되고 따라서 k 값은 얼마? 마이너스 6분의 5. 1번이 답이다. 88번. 자, 이거 equal k라고 두면 sin A, sin B, sin C가 7k 대 5k 대 3k라는 말하고 같은 거니까 요거는 삼각형의 길이로 푸는 게 빠르겠죠? A, B, C일 때 여기가 지금 7k, 여기가 5k, 여기는 3k. 네, 외접원의 넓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3이다 라고 알려준 거고, 문제는 BC니까 결국 7k를 구해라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자, 그렇다면 어디 산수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 자, 그럼 코사인 A는 해서 값을 한번 구해봅니다. 얼마니? 2 곱하기 3 곱하기 5 K제곱 분의 3, 3은 9 플러스 25 마이너스 7, 7에 49 K의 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K제곱 사라질 거고요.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40, 25 빼면 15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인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다시 말해서 A는 얼마였단 얘기야? 120도였다 뭐 이 말하고도 같은 얘기고 이제 끝났죠. 선분 BC의 길이 구하러 갑니다. 원래 7K라고 하는 것은 사인법칙 할게요. 지름 2어리 4 루트 3 곱하기 사인이니까 2분의 루트 3 가게 되면 쓱쓱 약분하고 2, 3은 6, 이 자체로가 답이 되는 거죠. 자, 89번 갑니다. Fx가 A, sin bx 그래프가 그림과 같이 나와 있다. 예쁘네요. GX는 저렇게 나와 있는데 문제가 자, G 서클 fx는 1 그랬어요. 그러면 자, gx 입장에서 y는 1과 만나는 점을 찾았어야 되는데, 자, 저 그래프 잠깐만 볼게요. 뭐 그래프 없이도 문제를 풀 수 있긴 하지만 그래프를 보면 조금 더 깔끔해지니까, 자, 기준 자체가 지금 y는 1이 x는 1이 기준이 되고요. 1,1 지나가면서 이거 원래 0,0이 꼭지점인 이런 그래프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게 y는 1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x 그랬으니까 x 자리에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 지나가면서 잠깐만요. y절편이 1이니까 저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네. 이 점 지나면서. 아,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무슨 뜻이야? x가 얼마이거나 gx는 0이 되게 하는 x는 0이거나 또는 gx를 1이 되게 하는 x는이죠. x는 1이거나. 그러니까 나는 지금 누구를 찾은 거야? Fx가 0이 되거나 또는 fx가 1이 되거나를 찾아라 그 말인 거죠. x에 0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조심하면서 fx가 0이 되는 거는 그쵸, 2하고 4 된 거 괜찮습니까? x는 2 또는 4가 될 거고요. y는 fx는 1 되게 하는 거, 그치? 요 값만 찾으면 되겠네. 그러면 누구? 그치? Fx를 찾았어야 되는 거네. Fx는 자, 지금 최대 최소가 뿔마 2 되는 거니까 a 값은 2 양수. 자, 그래프 보니까 a가 양수라고 써있구나. 사인. 자, 그 다음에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요. b분의 2파이가 됐을 텐데 그 값이 4가 되어 있기 때문에 b값 자체는 얼마라는 거야? 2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 x 이렇게 써 있었으니 자, fx가 1 되는 값 찾으려고 여기다 써봅니다. sin 2분의 파이 x를 얼마가 되게 하는 2분의 1이 되게 하는, 그러면 2분의 파이 x는 sin 2분의 1 나오는 거는 6분의 파이거나 6분의 5파이거나 괜찮죠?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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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고 2 약분하니까 x는 3분의 1이거나 3분의 5이거나 되는 거 오케이. 자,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는 x값들을 전부 다 곱해라 그랬으니까 싹 다 곱하면 9분의 얼마? 40 되는 거 맞나요? 답은 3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90번. 자, 자연선에 대해서 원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단위원인데, 자, 동경 OP PN이 제1사분면 1, 3, 4분면에 있으면 시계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움직이고, 시계 반대, 반시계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제2, 4분면에 있을 때는 세타만큼 움직인다. 다 계속 반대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제4, 4분면에 있으면 반시계 방향으로 2분의 세타만큼. 그럼 세타가 얼마인지도 알아야 되는데, 처음에 세타는 여기에 주어져 있겠네요. 자, 이런 원이 하나 있고요. X축, 여기 Y축이 있는데, 자, 몇 사분면에 존재하는 거야? 제2, 4분면에 존재하는 거네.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루트 3 그랬으니까, 자, 동경 P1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이해가지? 오, 그렇다면 자, 이렇게 우선 써놓고 한번 볼게요. 이 각의 크기가 여기는 90도고 이 각이 몇 도야? 그치, 30도니까 지금 세타가 얼마라고 나온 겁니까? 120도, 3분의 2파이라고 나온 겁니다. 얘가 P1인데, 자, 제2, 4분면에 있을 때는 어떻게 움직이라고? 세타만큼 반대로 움직여라 그랬으니까 120도만큼 움직이면, 자, 이거 60도니까 어차피 오, 접었다. 그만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한 거랑 똑같죠. P2입니다. 그럼 제3, 4분면에 있을 때는 아까 어떻게 1, 3, 4분면은 90도만큼 움직여라 그랬는데 여기가 60도니까 요거 30도가 될 거고, 그치, 여기서 다시 얼마만큼 움직이는 거야? 60도만큼 움직여라 그 말하고 똑같죠. 60도만큼이니까 조금 더 벌어져야 되네. 그치? 이렇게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30도인 거라고 이해가지? 그럼 여기 지금 P3가 된 겁니다. 자, 제4, 4분면에 있을 때는 2분의 세타니까 60도만큼 움직이면 이거를 그냥 X축에 대해 접은 거랑 똑같죠? 이해가지? 여기 P4 될 거고요. 자, 1, 4분면에 점이 오게 되면 아까 1, 3, 4분면에 있으면 90도만큼 움직여라 그랬는데, 오, 얘가 지금 30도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도야? 그치? 90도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다시 P1은 누구랑 같아져? P5랑 같아지네. 그러니까 네 번에 한 번씩 같아진다. 그럼 P 11번째라고 하는 것은 P 몇 번째? 세 번째랑 같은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점 P의 좌표가 얼마니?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여기 1이고요. 여기 2분의 1이고요. 그러면 어디 봐. 마이너스 2분의 아이쿠, 아니죠. 2분의 루트 3, 이렇게 가죠. 제4, 4분면이니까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답은 몇 번에? 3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91번. 그림과 같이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가 8루트 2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각 A를 이용해서 sin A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8이라고 하는 것은 2R 곱, 2R 지름이 8이었죠?
<laughs> 8 곱하기 사인 A 되는 거 맞습니까? 아, 8루트 2죠. 아, 깜짝 놀랐는데 지금 90도인 줄 알고 뭔가 그림 이상하다 했더니 8루트 2였네요. 8루트 2 곱하기 사인 A 가는 거니까 사인 A는 답이 얼마인 거야? 루트 2분의 1이고 예각삼각형이다 라는 말 나와 있죠? 이 각은 45도 4분의 파이였다. 그러면 직각 나와 있으니까 여기도 45도. 그럼 뭐 이건 너무나 쉬운 거 아닙니까? 8 여기 60도 여기는 30도. 그러면 4 여기는 4루트 3. 그럼 여기도 4루트 3. 문제는 AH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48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2번. 자, 싸 더하기 코가 2분의 1인데요. 자, 요거 분모 먼저 예쁘게 정리합니다. 1마 싸제곱이니까 코제곱분의 싸 더하기 1마 코제곱이니까 싸제곱분의 코 했더니, 야, 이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구나. 그럼 통분하면 되는 거니까, 자, 싸제곱, 코제곱, 싸코의 완전제곱분의 싸세제곱 더하기 코세제곱이니까 싸 더하기 코의 완전 세제곱 마이너스 3 싸코 곱하기 싸 더하기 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제 우리 저거 가지고 식변형 좀 합니다. 저거 먼저 싸 더하기 코 더하면 1 플러스 2 싸코는 4분의 1 가는 거 맞죠? 싸코는 마이너스 8분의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기다 대입만 하면 되니까, 자, 여기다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제곱하니까 64분의 9 분의 싸 더하기 코의 세제곱이니까 8분의 1 마이너스 플러스 9 8분의 16분의 9에다가 16분의 9 되는 거 맞습니까? 싸코 3까지 다 곱한 거 맞죠? 2분의 1 집어넣는 거니까. 그럼 위아래 어때? 64 곱하겠습니다. 그럼 9분의 64 곱하니까 8 플러스 4, 9, 36 되는 거 맞죠? 그럼 답은 9분의 44. 답이 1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93번. 그림과 같이 선분 AB의 길이는 4, BC의 길이는, 자, 요 길이가 루트 21이라고 나와 있고요. 선분 CA는 5라고 돼 있고요. 각 A를 2등분 했는데 선분 AD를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요거 같은 각이니까 뭐 세타라고 생각하면, 자, 먼저 그치, 코사인 2세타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코사인 2세타는 가봅니다. 2 곱하기 4 곱하기 5분의 제곱하니까 4, 4, 16 플러스 25 빼기 21이니까 4. 그럼 5, 4, 20 되는 거니까 약분해서 와우, 요거 2분의 1. 코사인이 2분의 1 나오는 거 60도 아닙니까? 그럼 요거 각각 30도씩 되는 거 이해가지? 여기서부터는 뭘로 구해? 삼각형의 넓이로 구하겠습니다. 2분의 1 곱하기 왼쪽 삼각형 4x 곱하기 사인 30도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오른쪽 삼각형 5x 곱하기 사인 30도는 2분의 1 곱하기 주변 사인 끼인 각 5, 4, 20 곱하기 큰 각이니까 2분의 루트 3 된 거 괜찮죠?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지워버리고 나머지 계산하니까 9x는 20 되면서 x는 답이 얼마인 거야? 9분의 20 루트 3. 답이 있습니까? 4번에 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94번. 자, 알파가 0과 2파이 사이에 있다. 로그 2에, 저는 로그 먼저 없애면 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알파는 2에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루트 2 되는 거 맞죠? 루트 2분의 1 되는 거니까 알파 각은, 그치, 두 가지 나오겠죠? 알파 따라서 알파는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거 4분의 파이거나 저쪽에 4분의 7파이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근데 문제는 서로 다른 A 사인 A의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어. 그러면 알파가 아니라 A였구나. Sorry. <laughs> A를 알파로 봤네요.
A입니다. A. 아, 문자가 두 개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그러면 4분의 파이일 때, 자, 4분의 파이 곱하기 사인 값은 루트 2분의 1이고요. 플러스 4분의 7파이일 때 사인 값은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죠. 제 4사분면이니까. 오, 그러면 얼마? 4 루트 2분의 빼니까 마이너스 6파이 될 거고요. 이거는 어디 유리화하면서 약분하면서 그럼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2 파이 답이 2번에 있더라. 95번. 자, 사인이 5분의 루트 7. 그럼 요거는 코사인 세타인데, 그치. 오, 그대로 양수니까 몇 사분면이란 얘기야? 제1사분면이다. 그 말인 거죠. 그러면 탄젠트는 어차피 주기가 파이인 거니까 앞에 있는 n파이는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탄젠트는 음각일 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는 거죠. 그거의 완전 제곱의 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36 곱하기 탄젠트 세타 구해라 그 말인 거죠. 그러면 지금 사인이 얼마, 아이고, 사인 세타가 5분의 루트 7이었으니 코사인 세타는 얼마인 거야? 5분의 1사분면이니까 루트 18 되는 거 맞습니까? 루트 18, 3 루트 2 되는 거 맞죠? 오, 그럼 따라서 탄젠트는 코분의 싸 가는 거니까 3 루트 2분의 루트 7 가는 거 맞습니까? 제곱해서 쓰려고요. 자, 그러면 얼마야? 18분의 7 가는 거 이해가죠? 약분하니까 여기는 2 될 거고 2, 7에 14 답이겠습니다. 96번. 자, x가 0보다 작은 쪽 봅니다. 왼쪽에서 볼 건데 y는 자, 전 절대값 벗겨가지고 한꺼번에 써놓읍시다. 만약에 코사인 x가, 자, 여기다 코사인 그래프 잠깐만 그려볼 건데요. 코사인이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뭐 0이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되는 거 괜찮죠? 오, 근데 0보다 큰 쪽에서는 그걸 2배 하니까 2배 코사인 파이 x. 다만 요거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요. 주기가 2 되겠네요. 이해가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0이면 그치, 어디가? 여기일 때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자, 내가 그 그래프를 한번 여기다 그려볼게요. 저걸 키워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최대값은 2로 바뀌는 거죠. 원래 1에서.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2가 있는 거고 여기 먼저 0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치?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어디 2가 될 때까지니까 이쪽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괜찮죠? 얘가 지금 얼마인 거냐면 마이너스 2인 거야. 그래서 조금 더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누가 있는 거냐면 마이너스 4가 있는 거야. 괜찮죠? 아, 그래프 더 좁게 그렸어야 되는데. 그지? 아, 그래프만 다시 빨리 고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조금 더 붙여서 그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지금 누구인 거냐면 마이너스 2가 있고요. 왜냐면 마이너스 8까지 가야 돼. 여기 8분의 1이 있어가지고, 그치? 그거를 조금 이따 봤네요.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가 누구냐면 마이너스 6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누가 마이너스 8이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자, 진하게, 자, 여기는 전부 다 0이라고. 0. 괜찮습니까? 오케이. 0인 거하고 이 곡선들하고 있는 거라고. 근데 이 y는 8분의 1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직선이 마이너스 8 들어갈 때 얼마야? 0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서 얘가 누구를 지나가? 0,1 지나가죠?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오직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laughs> 너무 심했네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지. 이해가지? 아이, 자꾸 비틀어지네. 이렇게 그냥 연결했다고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 좋아, 좋아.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그때 만나는 점의 개수 그랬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개? 8개 있더라. 자, 그 다음 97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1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름인데 여기 지금 뭐 중심이 없어. 내가 적당히 중심을 잡으면 반지름의 길이는 6 되는 거 괜찮죠? 오, 여기도 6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반원 위에 호 AC의 길이가 4파이, 요 길이가 4파이래. 그럼 우리 이제 중심각 찾을 수 있죠. 원래 이 4파이라고 하는 거 호의 길이는 얼세타 구하는 거니까 세타는 3분의 2파이. 다시 말해서 저 각은 120도, 이 각은 60도. 와우, 그러면 36, 90 된 거니까 이 길이는 3. 그럼 BH도 3, 여기는 3루트 3. 문제는 HB의 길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3이겠네요. 자, 98번 갑니다. 자, 요거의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먼저 바꿔야 되겠죠? 3파이는 필요 없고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인 것도 필요가 없죠. 그러면 fx는 4 코 제곱, 그 다음에 사인이 2분의 3파이 만나면 코사인으로 바뀌고 2분의 3파이에서 파이 x를 빼면 이거는 지금 제3, 4분면이니까 음수. 그렇다면 8배 여기는 코사인 x. 생각 괜찮나요? 오, 최대 최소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4 코 마이너스 2 코제곱 마이너스 2코니까 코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이 코사인 그래프 지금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1일 때 얼마였다? 마이너스 4였다. 근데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여? 코사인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가 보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최소값은 이미 나왔고요. 최대값은 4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니까 12가 되겠네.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8 적었습니다. 자, 그 다음 99번 갑니다. 알파가 0에서 2파이까지고 베타도 0에서 2파이까지 움직이는데 와우, 이거 더하기 이거가 0이다 그랬어. 그럼 조심해야 될 거는 그치, 우리가 요거만 눈치챌 수 있었으면 어렵지 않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야. 실수잖아. 그러니까 앞에 것도 0이고 뒤에 것도 0이고. 맞습니까? 그러니까 사인 파이 코사인 알파는 0. 그리고 동시에 코사인 파이 사인 베타도 0이었어야만 하는 거죠. 그러면 사인이 0 나오는 거니까 파이 코사인 알파. 알파의 범위는 0에서 2파이지만 코사인 알파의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고 거기다 파이를 곱한 거니까 마파이에서 파이까지였던 겁니다. 범위가. 그러니까 이 값은 얼마거나 0이거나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거나까지 갈 수 있다. 따라서 코사인 알파는 0이거나 뿔마 1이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코사인이 0 나오는 거 뿔마 1 나오는 거니까 어디 뭐 그림 그려가지고 바로 찾아버립시다. 코사인 알파는 지금 범위 자체가 0에서 2파이까지니까 한 사이클인 거죠. 1 나오는 거 하나 둘 셋 넷 0 나오는 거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그러니까 총 몇 개 있어? 알파는 총 5개 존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갑니다. 그럼 코사인이 0 나오는 거니까 역시 파이 사인 베타는 마찬가지야. 이것도 사인 베타는 마일에서 1까지지만 파이 곱하니까 마파이에서 파이까지가 될 거고요. 코사인이 0 나오는 것은 그치. 그러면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까지 쓸 수 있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까지만 가는 거니까 오, 그러면 사인 베타가 얼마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거니까 자, 사인 그래프 그려가지고 얼른 점 찍어서 개수만 찾아보면 뭐 이미 알고 있지만 2분의 1하고 만나는 거는 하나, 두 개 있고요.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만나는 것도 역시 두 개 있어서 아, 베타 값은 몇 개 나와? 4개 나오더라. 그럼 문제는 순서쌍의 개수 둘이 곱하니까 몇 개? 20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0번 5 이하의 두 자연수 A, B 그랬어. 그럼 A하고 B는 5보다 작거나 같아. 1부터 5까지. X가 0에서 2파이까지 움직일 때 이 함수의 그래프 X축의 그래프하고 X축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게? 7개가 되게 그랬는데 이게 A에다가 1 집어넣어가지고 그 모양만 잠깐 빨리 볼게요. 한번 A가 1일 때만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sin x 플러스 3분의 b파이 돼 있는 거니까 y는 sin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분의 b파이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b가 자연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근데 이거는 봐봐. 주기가 얼마야 지금? 주기가 2파이가 돼버려가지고 한 사이클밖에 못 그려. 그럼 x축하고 아무리 많이 만나도 0하고 2파이에서 다 만난다고 쳐도 3점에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아, 적어도 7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사이클이 어디 몇 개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아, 세 번, 7개의 점에서 만나게 우선은 평행이동 안 시켰다고 생각하고 y는 sin, 그치? AX만 그렸다고 치면 자, 이렇게 하면 3점, 4점, 5점, 6, 7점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여기가 2파이가 딱 되었을 적에, 그치? 그랬을 적에 이게 지금 7점이니까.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평행이동 시켰어야 돼. 그래 놓고도 계속해서 2파이가 돼. 2파이까지 그렸을 때 뭐가 되는 거야? 개수, X축과의 교점이 7개가 되려면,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사이클 3개 들어갔으니까 A는 어떻게 나와야 돼? 3 나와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쵸? 3분의 2파이가 되어야 2파이 안에 세 사이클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Y는 sin 지금 3x 플러스 3분의 b파이 되는 건데 요거 살짝 평행이동 이렇게 시키는 거죠. 3배로 묶어 x 플러스 9분의 b파이만큼 데려가는 건데, 그치? 세 사이클이 이 안에 또 들어가줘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자, 잘 보세요. 자, 여기서 내가 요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야. 그렇다면 아직도, 아이고, 아니죠, 아니죠. 거꾸로 갔죠. <laughs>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야. 그랬더니 아직 여기에 여기까지가 지금 한 사이클이고요. 여기까지가 다시 한 사이클이고요. 여기까지가 한 사이클이 되어서 지금 여전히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된 거야? 2파이가 되면서 자, x축과의 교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만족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땡긴 거야? 딱 반 사이클만큼 땡긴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3분의 파이가 된다. 그 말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9분의 b파이는 얼마가 돼? 3분의 파이가 된다면, 그치? 약분하니까. 따라서 b값이 3일 때가 딱 7개를 만족한다. A도 3, B도 3인데 문제는 A 곱하기 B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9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